지금 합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움직이는 마리오네트 인형을 만드는 키네틱 작가 박종영입니다. 다시 할게요. <laughs> 네, 아우, 원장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제가 작업 열심히 잘 진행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절대 저는 작업할 때 음악 같은 걸 못 들어요. 그리고 잘못되면 소리가 나니까 그거를 계속 감지를 해야 되니까 소리도 못 듣고 <laughs> 전화 잘 못 받아요. 그래서 작업하고 있으면 이 기계 소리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죠. 잘못하면 크게 다치니까. 장갑을 안 끼고 이제 뭐 이렇게 기계를 만지는 이유가 이게 기계들이 아무래도 큰 힘으로 돌아가니까 이게 장갑이 끼면 딸려 들어가요. 네, 그래서 차라리 장갑을 안 끼면 그냥 좀 이렇게 베거나 이 정도인데, 이게 보통 저런 목장갑들을 보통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저거는 실밥으로 돼 있으니까 이런데 실이 걸리면 딸려 들어가요. 저게 제일. 그래서 이제 면장갑이나 이런 건 절대 사용하면 안 돼요. 화재 조심해야 돼요. 이게 나무들도 그렇고 나무 가루들이 많이 말라서 있으니까 담배 같은 거는 이제 여기서 피우면 큰일 나는 거죠.
원래 흡연을 하세요?
예전엔 좀 무서웠어요. 작업하고 있는데 저게 등골이 오싹해서 뒤를 돌아보니까 작품들이 이렇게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 눈이 있다 보니까 얼른 집에 갔죠. 새벽 2시에 얼른 집에 갔어요, 진짜로. 저도 뭐 그런 걸 막 믿진 않는데 오싹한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 공포 영화들이 많잖아요. 눈이 돌아가고 이런 거. 그럴 일은 없지만. 호두나무, 월넛이라고 호두나무거든요.
소나무.
되게 딱딱한 그 활엽수 호두나무고요. 쌓여있는 것들은 소나무죠.
소나무 비싸지 않아요?
소나무가 제일 싸죠.
아,
방금 여기 얘기했던 월넛이나 이런 나무들이 제일 비싸요. 고급 수종이라서. 저게 4cm 정도의 판재예요. 판재. 판재를 계속 합쳐서 붙여서 다 이제 깎아내는 거죠. 나중에 보면 안에 다 안을 다 팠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저 혼자 움직일 수 있는, 아직 고정이 안 돼 있는데, 예, 이렇게 다 <laughs> 이렇게 돼서 나중에 이제 관람객이 작품 앞에 오면 이 얘네들이 센서를 통해서 이렇게 모터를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거 하면서는 특히 약간 가족 생각을 했어요. 저희 집이 5 형제거든요. 그 큰 누나, 작은 누나, <laughs> 형, 저, 동생 같은 느낌? 그래서 원래 계획은 사실 각기 다른 나무를 쓸까라는 생각은 좀 했었는데 너무 품위가 떨어질까 봐 약간 자제하긴 했는데, 그 전에 전시 한 4년에 한 번씩 했어요, 사실 개인전을. 근데 작업 기간이 좀 길어서 그렇게 자주 전시를 하는 편은 아니어서, 워낙 또 재료비나 이런 게 비용이 있다 보니까 우선은 작업 비용을 어디서 확보를 하고 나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금을 받거나 아니면 작품을 판매하거나 이렇게 하면 그때 이제 하나씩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기금도 없는데 막상 하면 이게 작품을 제대로 완성하기가 어렵잖아요. 직접 가서 설치해야 되고 이런 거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게 지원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다양하죠, 사실. 뭐 떼돈을 벌 수는 없지만 그걸로 이제 뭐 유지를 할 수도 있고, 근데 하나만 갖고는 절대 유지가 안 되니까 여러 가지를 해야죠. 저 숭실대학교 공대 다니다가 군대 갔다 와서 다시 미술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 집에서는 난리 났죠. 미술은 막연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할 수가 없어서 그냥 공부 쪽으로만 계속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서울로 대학을 와서 보니 여러 가지 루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몰래, 부모님 몰래 학교를 그만두고 군대를 갔죠. 제대할 때 되니까 나이가 이제 26이더라고요. 집에서는 이제 쫓겨나고 <laughs> 아버님이랑 크게 싸우고, 그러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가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돼서 네 하고 이제 미술을 선택했죠. 그때 저는 근데 그런 이제 부모님의 바람대로 대학을 이제 공대로 진학을 했다가 다녀보면서 느끼기에 이제 제가 이 공대와 맞는지에 대한 회의를 많이 느꼈고, 이제 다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나랑 정말 안 맞는구나. 25살 친구들이 걱정이다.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나는 지금 대학교 4학년 때 31살, 30살이다. 근데 너는 이제 23살이지 않냐. 너가 31살이 됐을 때는 나보다 훨씬 더, 아니면 내가 지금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35, 40이 됐을 때는 너는 그 나이 때면 훨씬 나보다 잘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걸 걱정하는 거는 너무 그걸 미리 걱정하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를 하면서, 너무 조급해하면 결국 자기가 스스로 지치는 거 아닐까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를 보면서 <laughs> 위안을 삼아라. 저 형은 지금 <laughs> 몇 살인데 저러고 있다. 뭐 이런 거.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거는 조급하지 말아라.
나이가 중요하진 않겠네요. 이거는.
네, 그렇죠. 나이보다는 본인이 정말 이거를 얼마만큼 하고 싶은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많은 길을 돌아서 돌아서 왔거든요. 실패도 해보고, 뭐 학교도 그만둬보고, 학점도 뭐 진짜 1년 동안 아예 학교를 안 나가서 못 받은 적도 있고, 뭐 이런, 그래서 그런 걸 다 해본 결과 나는 이거다라고 돌아 돌아 돌아서 왔는데, 자기가 미련으로 남아있는 것들은 해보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내 거다, 아니면 이건 내 게 아니었구나. 그럼 다시 돌아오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네. 네. 관객들이 경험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고 자기가 느끼고 싶은 대로 느껴야 돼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전시 소개나 이게 다 전시 작품 설명까지 다 있으면 너무 수동적으로 변해요. 반응을 이렇게 얻은 사람들은 재밌어 하는 것 같고 움직인지 모르고 그냥 간 사람들은 그냥 나무 조각이구나. 근데 그것도 사실 저는 조형적인 부분을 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